남다른 포즈로 왠지 입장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매너 있게 또 이렇게 입장을 해주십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또 밝은 미소와 청초한 이미지로 드라마와 예능을 넘나들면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 조보아 씨.
네.
현재 방영 예정인 드라마 시크릿 촬영이 한창이라고 합니다. 이번 드라마에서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다방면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죠. 네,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환한 미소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실까요? 네. 네, 포토타임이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네, 좀 다양한 포즈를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네, 하트 포즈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같이 하트를 지금 만들어주고 계시고요.
네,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왼쪽도 한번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 두 분을 그냥 보내드릴 수 없기 때문에 네, 빠르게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쪽으로 갈게요.
네. 자, 전현무 씨부터 먼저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네, 전현무 씨 사실 작년에도 네, 메인 엠씨로서 또 멋진 진행력을 보여주셨는데 올해는 또 어떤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셨는지 소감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올해 서울 드라마 어워즈가 이제 출품작 수도 그렇고 국가도 가장 역대 최고예요. 그래서 예, 계속 드라마 어워즈가 발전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또 책임감 있는 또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조보아 씨랑은 또 워낙에 시상식 진행을 많이 해봐가지고 케미가 장난이 아닙니다.
네.
예, 그러니까 아무거나 던져도 다 받아요.
어,
예, 정말 유일하게 대본대로 안 가도 되는 여자 엠씨이기 때문에 막 할 겁니다. 예.
사실 네. 보아 씨와는 에스비에스 가요대전 이후에 두 번째 이제 호흡을 맞추고 있잖아요. 보아 씨는 호흡을 맞춘다면 전현무 씨와 백 점 만점에 몇 점 정도 주고 싶으신가요?
아, 이백 점이죠.
이백 점이요.
네, 너무 좋아요. 저 처음에 사회자 엠씨 파트너로 현무 선배님 하신다고 했을 때 너무 좋았었어요.
아, 그렇군요. 저 보아 씨는 이제 앞으로 활동 계획 같은 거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제가 오늘 새벽에 시크릿이라는 드라마 육 개월 동안 촬영을 하고 마지막을 끝내고 왔습니다. 그래서 예, 이제 방송 예정 중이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또 다른 작품 예, 보고 있으니까 이런저런 많은 활동 예쁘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참여해주신 팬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전현무 씨가 마지막으로 팬 찾아준 팬 여러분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한류 드라마의 그 위상을 매년 진행을 하면서 느낍니다. 더 달라지고 더 높아지고 있다는 걸 느끼는데 다 같이 뭐 상을 받든 받는 작품이든 안 받는 작품이든 사실 조보아 씨도 많이 기대하고 왔거든요. 예, 받을지 안 받을지 몰라요. 어, 받든 안 받든 다들 기대해 주시고 축제처럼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진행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엠씨분들은 이제 준비하실 시간이 필요하니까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앞으로 네, 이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동선이 얽힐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네. 네.
네.
네, 올해도 두 분의 진행 기대를 해보겠습니다.